안녕하세요. 운동을 만나고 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손목관절인 수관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관절의 구조는 요골과 척골 그리고 수근골이 결합된 복합관절입니다. 수근골은 주상골, 월상골, 삼각골, 두상골, 대능형골, 소능형골, 유두골, 유구골 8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관절의 기능적 움직임으로 굴곡, 신전, 손바닥에 보인 상태로 척골 내전, 요골 외전, 회내, 회외의 기능을 합니다. 수관절의 굴곡 기능 범위는 약 60도에서 80도이며 굴곡근으로 요측 수근굴근, 척측 수근굴근, 천지굴근, 심수지굴근이 굴곡 기능을 합니다. 신전 기능 범위는 약 60도에서 80도이고 신전근으로 지신근, 단요측 수근신근, 장요측 수근신근, 척측 수근신근, 소지신근, 시지신근이 신전 기능을 합니다. 그리고 내전 기능 범위는 약 30도에서 40도이며 내전근으로 척측 수근굴근, 척측 수근신근이 내전 기능을 하고 외전 기능 범위는 약 20도이며 외전근으로 요측 수근굴근, 장요측 수근신근, 단요측 수근신근이 외전 기능을 합니다. 또 회내와 회외의 기능 범위는 약 90도 범위에서 회내와 다시 회외의 기능을 하며 회내근으로 원회내근, 방형회내근이 회내 기능을 하고 회외근으로 회외근, 상완이두근이 회외 기능을 합니다. 수관절은 주관절과 협응적으로 작용하며 주관절의 구조적 문제와 상관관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관절의 구조적 평가에서 족관절과 슬관절, 고관절을 같이 평가하는 것과 같이 상지관절의 구조적 평가도 수관절과 주관절, 견관절의 평가가 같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구조적 평가에서 같은 패턴의 평가가 있을 수도 있지만 같은 패턴의 문제점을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수관절의 구조적, 기능적 움직임 범위가 제한되어 있거나 과도한 범위가 유지된다면 손목의 안정성과 기능성에 문제가 될 수 있고 제한된 기능 범위를 넘어 과사용하게 되면 손목 관절의 통증과 손목의 물혹, 결절종 또는 손목터널 증후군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손목과 손가락 사용이 잦은 경우에 발생할 수 있고 또 너무 사용을 안 하다가 급하게 과사용함으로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수관절의 정렬에서 가볍게 주먹을 쥐었을 때 그립과 손목의 평행각이 증가되어 있다면 일상생활과 상지를 이용한 운동 중에 수관절의 요골 외전이 과도해지면서 손목 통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손을 바닥에 대고 운동하거나 짚고 일어나는 동작에서 손목의 부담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일 수도 있습니다.
그립과 손목의 평행각이 증가된 경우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상체 운동 중 프레스 운동 시 바를 잡을 때 그립과 손목의 증가된 평행각이 감소되면서 손목의 부담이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인 폭으로 잡는 것보다는 좁게 잡아 손목의 요골 외전의 범위를 줄여 손목의 부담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수관절은 주관절의 정상적인 외반위의 증가와 감소에 따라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상적인 범위의 외반이라고 해도 상지의 자연스러운 움직임과 불편함을 관찰하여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으로 운동을 해야 합니다. 주관절 외반위의 증가는 손목의 과도한 회내를 발생시키고 손목의 비틀림과 회내근과 신전근의 단축으로 손목의 굴곡이 제한될 수도 있습니다. 여자와 남자의 평가가 다를 수 있으므로 정확한 상지평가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근골격계 질환의 원인은 반복적인 과사용으로 인해서 근골격계가 약화되고 그로 인해서 손상으로 이어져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 너무 사용을 안 해서 근골격계가 약화된 상태에서 급하게 사용함으로 근골격계의 손상으로 이어져 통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근골격계의 기능 범위가 너무 과도하게 유지되거나 너무 제한되어 유지되는 것은 우리 신체의 다양한 기능적 움직임과 안정성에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근골격계의 기능적 단축 의미는 너무 사용을 안 해서 기본적인 수축 기능이 저하된 상태를 말하며 근육은 수축과 이완의 반복으로 기능을 유지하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골격의 중립과 안정성, 기능성을 조절하고 결합하는 근골격계의 기능 회복과 기능 유지가 중요한 요인입니다. 예를 들어 근육의 불균형이 있다면 골격의 균형을 유지하지 못하고 근육들이 단축되거나 늘어나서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근육이 단축되어 약해져 있다면 스트레칭만을 하지 않고 기본적인 수축 운동을 하고 수축 운동 한 후에 스트레칭에 좀 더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근육이 늘어나서 약해져 있다면 스트레칭을 하되 수축 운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고 과도한 스트레칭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수관절의 기능 회복과 기능 유지를 위한 운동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